자, 안녕하세요. 레오 아빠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 이백 명 기념 큐 앤 에이, 뭐 남들이 하는 거 다 해보고 싶어서 자체 큐 앤 에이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저는 레오 아빠고요. 이거 레오가 자다가 나와가지고, 저는 충남에 살고 있고 평범한 회사원입니다. 예, 결혼했고 이제 중삼 고이, 고이 들어가는 두 딸이 있고요. 이렇게 그냥 평범하게 지내면서 레오를 데려오면서 이제 레오 기억을, 레오랑 같이 하는 추억을 많이 남기기 위해서 이렇게 채널을 바꿨습니다. 뭐 저기 커뮤니티에도 써놨지만 원래 그냥 개인적으로 올리던 채널이었는데 레오 걸로 바꿨습니다. 레오 영상 많이 올려주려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레오를 어떻게 데려왔는지. 원래 전에는 수지를 키우고 있었어요. 웰시코기 이렇게. 근데 작년 유월에 암으로 세상을 떠나가지고 요렇게 집에 같이 있고요. 지금도 육 개월 동안 강아지를 키우고 싶었는데 와이프가 힘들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했는데 제가 데려왔습니다. 그냥 펫샵은 제가 크게 신뢰를 하지 않아서 이 양평에 있는 대형견 전문, 대형견들 전문으로 이렇게 브리더분께서 하-, 하시는, 원래는, 어, 리트리버 종류를 데려오고 싶었는데 아, 너무 크더라고요. 가서 보니까 리트리버는 너무 크고 그래가지고 보더콜리가 그래도 중대형견으로 리트리버보다는 작고 그래서 뭐 키우기 힘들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어쩔 수 없이 뭐 얘를 데리고 산책을 하면서 살을 뺄 생각으로 이렇게 레오를 입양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레오 물품 소개 세 번째. 레오는 kennel 이렇게 있고요. 어, kennel도 비싸더라고요. 이게 이십칠만 원인가? 한 거의 삼십만 원 돈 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식기는 페스룸 거. 어떻게 보다가 페스룸을 봤는데 이뻐가지고 페스룸 거 샀고. 으짜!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렸지만 이거 하네스랑 요것도 다 페스룸 걸로 샀습니다. 아직 산책을 많이 못 나가서 이번 주 토요일에 이제 오 차 접종 끝나면은 이제 산책을 많이 할 생각입니다. 어이구, 레오 쉬한다, 쉬한다. 어이구, 레오가 패드에 쉬했어요. 아이고, 아, 창피, 아, 창피. 아이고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. 패드에 쉬했으니까. 자, 패드에 쉬했으니까.
응, 아이고 잘했어요. 아, 그러고 영상을 편집도 안 하고 그냥 올리고 있는데 제가 그래도 아이패드로 루마 퓨전을 좀 쓸 줄 알거든요. 그걸 해야 되는데 이제 회사를 계속 다니고 이러니까 시간이 없어가지고 편집을 못하고 있는데, 이거 제가 다시 편집을 좀 해가지고 공부를 다시 해서 좀 영상 재밌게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고 산책은, 얘는 산책을 두 시간 이상씩 하루 세 번을 막 시켜야 되는데 하, 산책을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합니다. 그래서 원래 제가 운동을 많이 하는데 원래 격투기를 오랫동안 했는데 요즘 쉬고 있어요, 얘 때문에. 아휴, 이게 얘가 좀 크면은 격투기를 같이 해야 될지. 아휴, 같이 하는 건 농담이고 이따 산책을 퇴근하면은 두 시간 이상씩 할 예정입니다. 운동을 안 했더니 바로 사 킬로그램가 늘어가지고 좀 얘랑 같이 산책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것들이 있는데 지금 사료를 그냥 로얄 캐닌 요걸 주고 있는데 요거 이제 다 먹어서 이제 중형, 중형견, 중대형견 퍼피를 줄 거거든요. 근데 보통 이런 중형, 중대형견은 어떤 사료를 쓰시는지, 뭐가 좋은 건지, 그냥 좋은 거 먹이고 싶은데 사료 정보가 잘 없어서 그 알고 계신 분들은 댓글 좀 남겨주시면 고맙고요. 그리고 어, 생식 같은 건 어떻게 하는지, 그냥 소고기나 닭가슴살 번갈아 가면서 사료에다가 좀 위에 얹혀주는데 생식을 따로 주시는지 아니면 섞여서 주시는지 혹시 그렇게 주시는 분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은 도움이 되겠습니다. 네, 일단 간단한 이백 명 기념, 구독자 이백 명 기념 큐 앤 에이였고요. 앞으로는 더 영상 편집을 좀 해가지고 재밌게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레오 안녕. 레오, 레오 아빠 한번 보고. 레오, 레오. 아휴, 자다 나와가지고 정신이 없네요. 네, 그럼 안녕히 계세요.